오늘 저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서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많은 표적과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은 그것을 전부 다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삶을 선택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왜 사도 요한이 지금까지 기록된 내용을 선택하여 기록하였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진리를 믿게 하기 위함입니다. 성령님께서 사도 요한을 사용하여 요한복음을 쓰게 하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기적들은 단순히 사람들의 병을 고치시고 그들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시기 위함이 아니라 이 표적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자신의 눈으로 손으로 만지지 아니하면 믿을 수 없다고 주장했던 도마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라는 고백을 받아내십니다. 도마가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고백했듯이 우리의 고백을 받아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도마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사역과 가르침이 기록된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고 배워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복음의 내용이 들어있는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런데 어떻게 우리의 편의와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편하고 원하는 대로 성경을 우리의 삶 속에 끼워 맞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어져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늘나라의 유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천국 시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 그리스도께로 오는 기쁨과 능력을 이 땅에 보여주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능력, 즉 낮아짐으로 섬기는 능력이 드러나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한없는 하나님 나라의 기쁨이 드러나기를 소원합니다.